Good morning, 좋은 아침입니다. 여러분들 좋은 아침입니다. 저희 집에는요, <laughs> 마루도 있고요. 그리고 엄마 방도 있고 애들 방도 있는데 제 공간은 없어서 이렇게 안방에 있는 화장실, 이거는 남자 화장실, 저만 쓰는 화장실입니다. <laughs> 그래서 아무튼 저만의 공간이 사실 여기 안방 화장실입니다. 아침에 일어나면요, 한 3, 40분 정도 뛰는데요. 저한테 있어서는 이 뛰면서 머리도 정리가 되고 참 어저께 조금 잘 못 지냈어도 <laughs> 오늘 하루 다시 힘내서 시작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는 것 같아요. 오늘 아침에 이렇게 뛰면서요, 저에게 있어서 아침은 어떤 의미인가에 대해서 생각해 봤는데요. 두 가지로 정리가 되더라고요. 첫 번째는 주도적인 삶, 내가 주인의식을 갖고 시작하는 삶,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리셋, 다시 시작. 아무튼 이 두 가지의 의미가 저한테 아침에 있어서는 있는 것 같습니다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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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여러분들, 저에게 있어서 아침은 두 가지 의미가 있다고 말씀드렸는데요. 첫 번째는 주도적인 삶입니다. 이게 무엇이냐면요. 예전에 저에게 아침에 일어나서 하루를 시작되어지는데 그 하루가 제가 스케줄을 관리하고 그런 게 아니라 하루가 저를 이끌고 가더라고요. 그래서 허걱허걱거리면서 아침에 눈을 뜨면 하루를 시작하게 되고 허걱허걱거리면서 하루를 마감하게 되더라고요. 근데 그러면서 제가 발견한 게 무엇이냐면, 아, 이게 내 삶인데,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삶인데 내가 이거를 내가 하나님께 드려야 되는데 너무 어떠한 사회생활 가운데 맞춰진 스케줄 때문에 내가 너무 따라가는 건 아닌가라는 생각하게 되더라고요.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좀 아침에 일찍 일어나기 시작했고요. 그래서 제가 아침에 일어나서 주도적으로 좀 뛰기도 하고요. 뛰는 이유는 건강을 위해서 하는 것도 부분도 분명히 있지만 뛰면서 많은 생각들이 정리가 되는 것을 보게 돼요. 어제 하루 동안에 있으면서 좀 여러 가지 복잡한 일들을 아침에 뛰면서 정리하기도 하고요. 오늘 하루를 어떻게 보내야 될까라는 생각도 하게 되고, 그리고 하나님 말씀을 또 이렇게 묵상하면서 이렇게 뛸 때가 참 많습니다. 그래서 저에게 있어서는 아침은 주도적인 삶이 굉장히 중요합니다. 제가 주도적으로 하루를 시작해서 하루를 끝내는 것, 그래서 그것을 제가 하나님께 올려드릴 수 있는 것. 그래서 저에게 있어서는 주도적인 삶 참 중요합니다. 두 번째, 저에게 있어서 아침은 매일마다 새로운 아침입니다. 어떻게 보면 매일마다 리셋해서 다시금 새로 시작할 수 있는 것이 저에게는 큰 은혜가 됩니다. 에스겔서 46장에 보시게 되면 새로운 성전에서 매일 드리는 제사, 예배, 번제가 나오게 되어 있는데요. 어떻게 보면 하나님께서 시작해 주신 하루를 통해서 하나님께 감사드리고 온전히 하나님께 다시 시작할 수 있는 것. 때로는 전날에 수많은 일들이 있고 힘든 일도 있어서 그것이 그 다음날까지 이어지게 되기도 하는데요. 가급적이면 과거는 잊어버리게 됩니다. 그리고 아무리 잘한 제 자신이 있다 하더라도 자만하지 아니하고 잊어버리고 다시 오늘 하루를 새로운 마음으로 시작하는 것이 저에게 있어서는 아침의 의미입니다. 여러분들 어저께 하루 어떠한 일이 있었던지 간에 매일매일 아침마다 하나님께서 새 아침을 주셨습니다. 새로운 햇빛도 주시고 새로운 하루를 허락해 주셨습니다. 그러한 새로운 하루, 새로운 마음으로 새롭게 시작하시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.